일단 일단 갑니다. 어저원석그룹 뭐, 뽑겠다는 거야? 참 야만하기도 하다 진짜. 고기. 내 고기. 어 저것도 안 나와. 내 미래 바깥째가 응? 안 나와? 아이 뭐야? 여기서 나와. 나 봤어. 아하 너. 에? 나 지금 나그시즌임운 쥐지기 없어 가지고 남한테도 운을 쥐시기 준비하시고요. 자 현지를 들어갈게요. 후에 <laughs> 초기야 와 레전드. 어? 그냥 카즈가 뽑으라거 아니야? 브 쌈뽕 바로 가버려. 나온다. <웃음> <웃음> 와. 아7 0 <T14. 웃음> 조용 조용 조용. 어잉? 와. 래는거 아니야? 어이, 나왔다. 아나 근데 이거 확 확천이 아니거든? 학천 아니야? 어나 학천 아니야. 반천이야. 좀좀 위험한데, 그러면? 나 이번에 비속이라서 남한테도 부댕 끼실 텐데, 지금. 아니야, 아니야. 보여줄게! 완벽한데? 너무 완벽한데, 이거? 아니야, 아니야. 한팀남았어 나. 어... <laughs> 야이 개새끼야 아니야 아니야 또 현질하면 돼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제일 손쉬운 문제라고 오! 이거야 아 그리면 멘탈 나갔다 이게 치0법이잖아 적어도 여기서 나오겠지 오케이 확쳐두 개. 그럴리는 없었네 어, 나 바로 카즈야까지 도전해버려 아니야 형 차형 절망하지마 어어 또 어. 지르면 돼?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제일 손쉬운 문제라고 우마아 우멀 몇 번째지? 몰라 몰라 야무지기 비껴줘야지 제발 아안 나왔어 그거 보라색

I, I, eh, 全部め,ざ, eh, I, eh, 花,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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